기도하심으로 29일 서밋타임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늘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393에 우리의 영적 상태가 회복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서밋으로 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기도수첩 제목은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누리는 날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 말씀이고요. <clears throat> 3절을 대표로 읽겠습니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내게 원하는 것은 현실과 동떨어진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을 구원하는 능력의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고 내 안에 계십니다. 이 완벽한 은혜 속에서 나를 보며 상황을 해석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응답은 무엇일까요? 1번 한 가지에 집중하는 응답입니다. 문제는 만 가지가 넘어도 해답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내 인생뿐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흑암 세력은 힘을 잃고 무너지며 성령 충만함을 받을 때 세상을 살릴 증인으로 서게 됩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집중할 때마다 우리는 살아나는데 이보다 중요한 시간은 없습니다. 2번 모든 것 속에서 찾아내는 응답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내가 가는 모든 곳, 겪는 모든 일, 만나는 모든 사람 속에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어떤 일을 겪더라도 하나님의 완벽한 인도를 믿는다면 영적 힘이 생깁니다. 강단 말씀과 현장의 말씀이 나의 삶 속에서 적용되고 성취되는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됩니다. 여전히 어렵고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다 해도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 복음을 더욱 깊이 누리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의 것이 내 속에 편집되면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이 준비하신 현장을 보는 응답이 시작될 것입니다.
깊은 질문 호흡기도입니다. 숨을 들이쉴 때 성령께서 나를 주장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숨을 내쉴 때 내 안에 계신 성령의 능력이 나와 관계된 모든 현장에 임하도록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메시지는 일본 온라인 전도 집회 2강입니다. 특별히 일본이 많은 아직 복음화가 좀 덜 된 부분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현장을 살릴 수 있고 어떻게 하면은 237 살릴 선교사로 설 수 있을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번 주 제가 받은 응답에 대해서 조금, 응답은 아니고 제가 들었던 생각에 대해서 또 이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요. 요새 제가 많이 느끼고 있는 부분은 하나님께서는 내가 했던 기도를 기억하시길 원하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어떤 것으로 저에게 주셨냐면 하나님은 기록을 하기 원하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왜냐하면은 저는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되게 많은 응답을 받았는데 정작 내가 했던 기도를 기억을 못하니까 내가 응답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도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 이제 메모를 하라는 그런 메시지가 나왔을 때 그냥 말씀 잘 적고 뭐 그런 수준의 메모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메모가 내가 했던 기도를 기억하는 비밀, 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기도를 했는지 그것을 발견할 수 있는 비밀이 바로 메모더라고요. 그래서 이 메모를 조금 우습게 보면 안 되겠다도 생각을 했고 또 메모의 일환으로 사문을 많이 회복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청신 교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 기도 캠프 시간에 김나영 전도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과 하나님의 누림 속에 되어지는 것은 종이 한 장 차이이고 우리는 사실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향한 중심을 회복할 수가 없다. 하나님 말씀 속에서 오늘을 회복하면은 되어지는 성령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중심이 회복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비밀이 바로 사문을이고 저도 진짜 느끼는 게 내가 막 열심히 해야겠지, 열심히 해서 사문을이 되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작정을 하고 내가 이 속에 있으려고 노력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제게 은혜를 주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계속 들고 있는데요. 뭔가 안 되고 잘 되어지지 않는 분이 계신다면은 사문을 먼저 회복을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집중 속에 있다면은 그게 오늘이 회복되는 응답으로 되어지고, 설령 응답이 오지 않더라도 요한복음 6장 29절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인 것을 발견하면서 믿음으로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언약 기도 읽고 393을 회복하는 호흡기도 다 같이 들으면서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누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직 성삼위일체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